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육아수석입니다. 8월 여름 휴가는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아침 저녁으로는 이제 가을 날씨를 재촉하는 것처럼 서늘한 날씨가 연속입니다. 오늘은 영양에 왔습니다. 용피석 탐석지에 왔고요. 여기서 오늘 멋진 용피석 만남을 기대하면서 좋은 석연이 되도록 <laughs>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쁜 영상 기대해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래도 먼저 어떤 물 현황보다는 훨씬 좋습니다. 물이 좀 깨끗한 편이고, 해가 강렬해서 물속 안을 다 비추고 있어서 육안으로도 얼추 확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거 뭐 여기 온 이래 돌밭 상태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물속도 좋고요. 오늘은 무령이나 혹은 경이 좀 보이는 붉은 계통의 적용피석을 한번 만나기를 기대를 합니다. 찬찬히 탐석 현황이 좋으니까 돌밭 현황이 좋아서 찬찬히 또 주위에 아무도 없어요. <laughs> 8월 15일 광복절 그 이튿날인 8월 16일 오늘 토요일인데 여유를 갖고 차근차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용피석 같죠? 네, 점박이가 이렇게 있는데 모암은 괜찮은 것 같아요. 한 30 정도 돼 보이는데 색깔이 어떤 색일지 모르겠네요. 어휴, 점박이가 아주 뭐, 이렇군요. 색이 밝지가 않아요. 얼추 봐도 그렇죠. 색이 곱지를 않아서 모암은 참 마음에 드는데, 그냥 구경만 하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네. 이 녀석도 황령피로 보입니다만, 여기가 깨졌어요. 그죠? 황령피로 보입니다. 씻으나 마나 <laughs> 깨져서 패스하고요. 이거는 차돌이군요. <laughs> 네. 물가에 물을 한번 건져 봤더니 이런 용피석 한 점이 발견됩니다. 청록색의 돌로 보이고요. 수마는 아주 A급이네요. 해가 강렬해서 금방 마르네요. 색깔 곱습니다. 원하는 색은 아닙니다만 아주 훌륭하죠. 이 정도면 용피석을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취석해도 될 만한 돌이 아닐까 싶습니다. 밑자리도 좋아요. 그죠? 밑자리도 좋고 색도 밝은 계통이고요. 크기도 아주 적당하고 뒷모습도 아주 무난하고 어디나 파가 하나도 없고, 하지만 이와 유사한 돌들은 많이 보고 또 집에 한두 점이 있어서 현장에서 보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. 아이고, 자꾸 놀라 그랬더니 자꾸 못 놓게 하네. <laughs> 어디 돌 위에 좀 놔 볼까요? 밑자리가 너무 이뻐서.
그런 대로 크기도 뭐 한 25, 높이 25에 폭은 장은 한 22 정도 되고 폭도 한 7, 8 정도 돼서 크기는 아주 적당한 것 같습니다. 네, 계속 예쁜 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가에서 한번 여기를 닦아 봤더니 용피석 맞습니다. 이 점박이도 좀 있고, 아, 수마는 참 좋은데, 요거는 한번 씻어 봐야 되겠어요. 붉은 기운도 있고, 그죠? 뒤에도 이렇게 갔는데 중간중간에도 있고요. 이렇게 모하면 이렇게 이쁘진 않는데, 한번 싹 씻어서 돌 위에 올려서 한번 감상 한번 해 볼까요? 예, 잠시만요. 열심히 닦았는데 잘 지워지지가 않네요. 오래된 이끼와 청 이끼가 함께 어우러져서, 닦다 보니까 이끼가 가득한 곳이 벗겨지면서 아주 여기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아주 수마가 초 A급인 호피와 유사하게 아주 애기 피부를 연상케 하네요. 보시죠. <laughs> 이 돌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붉은 계통이고 붉은 문양이 이렇게 앞뒤로 되어 있고요. 색은 연한 흰색에 가까운 흰색과, 뭐랄까요, 이 오묘한 색깔을, 아무튼 특이합니다. 그죠? 사이즈도 그렇고, 모하면 뭐 용피석이 다 그렇듯이, 형이라든가 그거는 조금 기대하기 어렵습니다만, 밑자락도 뭐 괜찮은 편이고요. 크기는 한 얼추 30은 조금 안 돼 보이고요. 높이는 한 28? 예. 장과 높이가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거기가 포인트예요. 뒤에는 덜 벗겨져서 어떻게 찍기가 <laughs> 그림자도 지고요. 수마는 좋습니다. A급이죠. 아까 말씀드렸던 이 꼭대기 부분이 이 용피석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끼를 싹 제거하고 났고 또 양석이 되면 훨씬 예뻐질 것 같아요. 요놈은 치석하겠습니다. 마치 정 가운데 태양이 딱 박혀 있듯이 혹은 떠 있듯이 아주 그런 문양을 연상케 하네요. 돋보입니다. 네, 집에 가서 좀 더 세척을 해서 예쁘게 닦은 다음에 다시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. 네.